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치동 헤더쌤입니다. 오늘은 초기 챕터북 한 권을 선정해서 이 책에 대한 질문과 아이들을 어떻게 지도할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책 소개부터 그럼 들어가 볼까요? 오늘 선정한 책은 주니비 존스 시리즈입니다. 바바라 파트이라는 작가가 집필한 시리즈로서 말괄량이 주니비가 학교를 다니면서 가족들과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실었습니다. 주니비라는 캐릭터 자체가 소녀스러운 보다는 말괄량이의 소리도 잘 지르고 감정 표현에 아주 솔직한 친구입니다. 그러나 겁도 많고 소심한 부분도 있어서 이런 주니비의 모습을 좋아하는 학생이라면 오늘 소개하는 18, First Grader at Last 이 책을 읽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유치원에서 이제 갓 졸업한 주니비가 학교에 첫 발을 내딛는 에피소드를 싣고 있습니다. 유치원을 막 졸업한 주니비 존스는 초등학교의 모든 것이 낯섭니다. 새로운 친구도 사귀어야 하고 새 담임 선생님의 이름은 무시무시한 Mr. Scary라고 하고요. 첫 수업 시간 칠판에 있는 단어들을 보고 그림을 그리라는 선생님의 말씀에 모두들 그림 그리기에 열중하는데요. 이상하게 주니비만 엉뚱한 그림을 그리고 말았습니다. 혼자만 글을 잘못 읽은 것인데요. 그림을 다르게 그린 주니비는 너무 부끄러운 모습이었죠. 사실은 주니비가 그림을 잘못 그린 것이 시력이 안 좋아서 칠판의 글을 잘 읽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담임 선생님이 그 부분을 캐치하고 안경을 쓸 것을 권고해 주시는데요. 이런 주니비의 마음에 속상함도 묻어있고 두려움도 있습니다. 새 학기가 시작한 주니비의 반. 주니비는 이 안경을 쓴 모습이 낯설 뿐만 아니라 친구들이 좋아할까 걱정도 하기 시작하는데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는지 에피소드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내용 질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are Lucille and Grace different toward Junie B from last year? 루실과 그레이스는 주니비에게 어떻게 다른 태도를 보이나요? 사실 그레이스와 루실, 주니비는 유치원 때부터 셋이 단짝 친구로서 늘 같이 붙어 다녔었는데요. 올해는 그레이스가 다른 반이 되었고 루실은 다른 단짝 친구가 생겼습니다. 이들이 주니비에게 어떻게 다른 행동을 보이는지 나눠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은 어떨까요?
Why was Junie B worried about her new glasses? 주니비가 쓰게 된 새 안경에 대해서 걱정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시력의 문제로 안경을 쓰게 된 주니비. 학교에서 친구들 앞에 쓰는 것이 걱정인데요. 뭐가 그렇게 신경 쓰였던 것일까요? 이제는 생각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ould you be worried to go to new class? Why or why not? 새로운 반에 가는 것이 걱정이 되나요? 걱정이 된다면 왜 그런가요? 새로운 반, 새로운 친구들, 새 학기에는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인데요. 아이들에게 새로운 교실에 가는 것이 걱정이 되는지 아니면 기대가 되는지 물어봐 보세요. 또 왜 그런 감정이 드는지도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보게 한다면 학부모님과 아이의 서로 대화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겠지요. What is the best friend to you? 친한 친구란 아이들에게 어떤 것인가요? 어떤 친구를 우리는 best friend라고 하나요? 이 친구들은 어떤 것을 같이 하거나 혹은 어떤 점이 비슷한 걸까요? 자신의 친구들을 한번 떠올리면서 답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이렇게 초기 챕터북의 주니비 시리즈를 가지고 책의 내용도 알아보고 질문도 해봤습니다. 저는 다음 책으로 만나볼 텐데요. 혹 집에서 읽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질문해야 할지 엄두가 안 나는 책이 있다면 언제든 알려주시면 즐겁게 컨텐츠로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